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가지의 이제 법인 중에서 한 곳 사무실에 왔고요. 이제 온라인 마케팅 사업을 하나 하고 있는데, 미팅이 좀 중요한, 이미지 메이킹이 중요한 이제 사업이기 때문에 뭐 패스트파이브, 위워크 이런 공유 오피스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이 온라인 마케팅 회사를 두 개의 층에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드디어 이제 게스트가 나오고 미녀 게스트분과 정말 똑똑한 분도 모셔서 같이 얘기를 해볼 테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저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고 제 사고하는 과정, 제 의사결정, 철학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소개를 하기 전에 짧게 이제 제 회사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세 개의 법인이 있다고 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온라인 마케팅 회사입니다. 근데 이름은 지금 밝힐 수는 없어요. <clears throat> 왜냐면은 저희는 이제 B2B 큰 규모의 회사만의 이제 마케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분들이나 막 마케팅을 하시려는 분들이 다 이제 연락이 오면은 직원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저를 죽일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직원분들도 이제 신상이 알려지게 되면 귀찮아지는 일이 생길까봐 제 마스크를 씌웠습니다. 그냥 미녀 가면이니까 미녀로 하고 이제 원숭이님으로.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야 씨! 야! 아, 죄송합니다. 소리쳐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모자이크 하면 돼.
이것도 편집 잘하면 웃음 포인트로.
대표님이 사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보거든요. 저도 맨날 <laughs> 영상으로만 이렇게 보다가 한 2주 전쯤인가 유튜브 하고 오겠다고 출근 안 하시더라고요.
웃겨.
근데 이제 몇 주 만에 바로 2만 명 찍어서 사실 지금 팀원들 다 되게 놀래하고 있어요.
마케팅 회사에 도움을 안 받고 저 혼자 유튜브 혼자 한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 칭찬 좀 해주세요.
대본에 없던 거라 가지고.
<laughs>
<laughs> 대표님 정말 좋은 분입니다.
두 분은 그냥 게스트고 나중에 이제 한번 제대로 오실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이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오늘은 약간 인터뷰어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사회성이 있다는 거를 약간 <laughs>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약간 좀 영상에서 너무 노잼에다가 약간 혼자 맨날 골방에서 찍고 있어가지고 제가 사회성이 있다는 거 오늘 지금 증명이 되고 있죠. 네, 질문해 주세요.
갔다 오세요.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되게 궁금했었는데 첫 번째 사업이 되게 잘 되고 있었잖아요.
네.
근데 왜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셨는지.
일단 제가 이제 온라인 마케팅 회사에 관심을 가진 거는 절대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였어요. 원래는 이제 일반적으로 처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스스로 마케팅 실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저도 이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마케팅을 제가 스스로 기획해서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이제 여러 군데에 맡겨봤는데, 너무 좀 나보다도 굉장히 못하는 것 같고, 이걸 대행에 맡기면은 이제 너무 비용이 많이 들게 되니까, 왜냐면 제가 하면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할까? 그럼 나중에 이제 내가 사업을 여러 개를 할 때 이 마케팅 회사가 존재하면은 이런 이제 비용 절감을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백종원 대표 같은 경우에 음식점을 만약에 한 개만 딱 만든다고 치면은 무조건 성공할 거 아니에요. 뭐 대성공까지는 아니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겠죠. 그 이유는 정말 많은 경험을 해봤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마케팅도 이제 여러 회사들, 여러 상품들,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개념의 물건들을 팔려는 것들을 이제 경험해보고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제가 직접 다 만들 수는 없으니까 수백 개를 이제 컨설팅을 해보고 마케팅을 생각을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어떤 사업을 해도 실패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말 잘했죠? <laughs> 잠깐만. 네, 조명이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자리를 옮겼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결정적으로 사업할 때 진짜 답답했던 게, 제가 이제 온라인 마케팅에 돈을 얼마든지 지불할 테니까 온라인 마케팅이 한 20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20가지 중에서 우리 사업에 맞는 걸 너네가 알아서 추천해주면은 내가 알아서 돈을 다 쓰겠다, 기획을 해달라. 근데 아무도 해주지 못하더라고요. 뭐 훗날 이제 제가 이제 직접 경험해보면서 알게 된 거는, 그러니까 온라인 마케팅 회사랑 그냥 마케팅 회사랑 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은 기획이나 창의적인 요소가 들어가기보다는 어떤 퍼포먼스 마케팅이라고 해서 노출 위주의 마케팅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각 마케팅 회사마다 영업이 이제 위주로 돌아가고, 그리고 이제 어떤 기술보다는 이제 저가형으로 후려치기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걸 보면서 내가 직접 온라인 마케팅에서 공부를 하고 기획을 하면은 훨씬 더 잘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저도 사실 예전 회사가 국내에서 좀 유명한 온라인 마케팅 회사 중에 하나였는데 영업이 사실 저는 거기 있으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사실 여기 옮기고 나서부터는 이게 클라이언트들 자체가 아니면 미팅을 오는 사람들이 이미 저희 실력을 다 아는 상태로 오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는 사실 확실히 좀 편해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근데 마케팅이라는 거는 노출보다 중요한 게 이제 매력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라는 사람이 있어요. 막 뭐 연봉 10억 자청 막 이제 이러면서 나왔어. 막 집도 좋아 보여. 근데 여기서 거만하게 말하면 이 사람 매력이 떨어져요. 근데 뭐 인형을 보인다던가 쑥스럽게 웃는다던가 약간 순수한 표정을 짓는다던가 이런 식의 이제 어떤 매력과 순수함이 이제 결합이 되면 더 큰 매력으로 발휘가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상품이 있을 때 대부분의 온라인 마케팅은 이걸 1000번을 보여주고 한 명을 구매하게끔 하는 게 이제 기본적인 방법인데, 저는 그거보다 10명에게 노출해도 한두 명이 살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이제 그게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가 이렇게 한 2, 3주 만에 2만 명이 된 것도 어떻게 보면 제가 약간 매력을 설정을 해서 이제 이렇게 됐다라고 좀 생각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연봉 10억 자청부터 해가지고 썸네일이라거나 뭐 어떤 이미지 메이킹, 어떤 독서에 대한 자기개발에 대한 이런 것처럼 어떤 상품도 매력 설정을 어떻게 하냐가 전 훨씬 더 이 마케팅이라는 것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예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온라인 마케팅 회사들이 굉장히 심한 영업으로 돌아가요. 근데 저는 그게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왜냐면 내가 컨설팅을 해주고 내가 하는 마케팅 방식대로 하면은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고객들이 이제 저희한테 갑의 위치에서 이제 의뢰를 하는 게 아니라 동등하게 이제 비즈니스 파트너로 이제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 회사 들어와가지고 일하면서 진짜 편했던 게 미팅을 오시는 그냥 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글을 읽고 왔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브런치랑 블로그에다가 저희 마케팅에 대한 대표님 나름의 철학이나 진짜 좀 실용적으로 쓸 수 있는 팁들, 그런 글들을 다 정리를 해놓으셨거든요. 근데 다들 찾아오시는 그 대표님들이 항상 밤새 그걸 다 읽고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편한 거는 이제 이걸 다 읽은 상태로 오시니까 사실 제가 거기서 뭐 영업을 하거나 설득을 할 필요가 없이 이미 그냥 신뢰가 가득한 상태로 오셔가지고 그냥 뭐 진짜 갑을관계도 아닌 거죠 사실. 그러니까 이제 나 너랑 파트너 하고 싶은데 뭘 하면 될까로 시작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정말 이 회사 와서 정말 편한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혹시나 중간에 지금 보시는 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지금 회사 홍보 전혀 아니고 저희 회사 이름을 밝히진 않을 겁니다. <laughs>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그리고 대표님이 하셨던 것 중에 저희가 내선 전화를 아예 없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전화를 일단 받는 게 아니라 저희한테 첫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전부 다 메일을 주셔야 돼요. 저희가 드리는 양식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메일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저희가 연락을 하고 문의를 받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메일도 그냥 메일 주소만 딱 올려놓는 게 아니라 메일 주시기 전에 꼭 저희가 쓴 대표 칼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글을 꼭 읽고 이해가 되고 이 철학에 동의한다고 하시면은 연락을 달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저희한테 그 정도 노력을 들여주시는 분들은 간혹가다 되게 똑똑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마케팅을 직접 하긴 어렵지만 저희의 글을 이렇게 다 이해를 하시고 저희한테 먼저 이 마케팅은 어때요? 제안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랑 같이 의논하면서 마케팅하면 너무 재밌죠.
<laughs> 거의 AI 로봇 수준인데요. <laughs> 저 또박또박 잘 얘기해 주셨어요. <laughs> <laughs> 아무튼 오늘 뭐 간단히 이제 사무실 소개랑 뭐 사회성을 보여준다고 했는데 <laughs> 회사 이름은 알려주지도 않는데 이제 너무 자랑만 한 것 같아서 민망하고, 제가 보여드릴 것들이 되게 많긴 한데 그냥 조금 알게 되시지 않았을까, 저에 대해서 좀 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오늘 마케팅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 저는 마케팅이라는 건 이제 인간 삶을 살 때도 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마케팅이라는 건 어떤 거 어필을 하는 거죠, 간접적으로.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가족과의 관계, 연인과의 관계, 어떤 누군가와 친해지고자 할 때 결국엔 마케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는 분 중에 자기의 이제 상황을 어필을 하면서 너에게 이게 도움이 될 것이라는 걸 간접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냥 안녕하세요 뭐뭐입니다, 그냥 뭐 정모 참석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두 번째에 대해서는 저는 아무래도 흥미가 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첫 번째는 보면서 이제 저는 흥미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마케팅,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단순하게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어떤 인간관계나 다 통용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케팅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는 간접적인 가치 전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간접적으로 이제 내 가치를 보여주는 거예요. 직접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 근데 채널 이름이 연봉 10억 자청이었는데 간접적인 가치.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간접적인 가치 전달이 무엇이냐면은, 아마 사업자분들은 제 이번 영상을 보면서 뭐 실력은 모르겠지만 되게 신뢰도가 있구나, 되게 뒤통수는 안 치겠구나, 아, 이 여기 연락해보고 싶다, 이름을 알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간접적인 가치 전달을 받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은 제 유튜브를 보시고 아니면 이 회사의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 아니면 초반에 저의 드립이라던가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의 가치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 이제 마케팅 회사에 대한 호감도를 어필을 한 거죠. 물론 이제 이름을 안 알려드리겠지만, 제가 만약에 이제 회사 이름을 밝히면서 여기 좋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만약에 말을 했다면은 아마 아, 여기 이 유튜브도 결국에는 홍보를 위해서 만든 거구나 하면서 거부감이 들고 매력에 반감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이제 간접적인 가치의 전달, 어떤 마케팅. 근데 이 마케팅이라는 거는 단순하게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저는 인간관계, 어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마케팅 회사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인간 세상, 그러니까 뭐 어떤 연애나 인간관계도 어떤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떤 철학을 가져야 될 것인지, 이제 이런 얘기들을 좀 간접적으로 이해하셨길 바랍니다.